자, 홍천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외부지문 사 번 포스트 모더니즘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ostmodernism as it appeared in the nineteen seventies. 천구백칠십 년대에 나타난 포스트모더니즘은요, is often linked with the philosophical movement post-structuralism. 포스트 구조주의라고 하는 이 철학적 운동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이 포스트 구조주의가 뭔지 설명을 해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구조가 연결되고 있죠. Philosophers such as Jacques Derrida. 자, 이런 자, 이런 사람과 같은 이 철학자들이 어, 제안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라고? that절이라고. 자, structures within the culture, 문화 내의 구조들이라고 하는 건 어, were artificial, 인공적이며 인위적이며 and could be deconstructed to be uh, in order to be analyzed. 자, 분해되어서 결국 이제 분석이 될 수가 있다. 어, 분석되기 위해서 분해될 수가 있다라고 제안한 이런 포스트 구조주의라고 하는 것과 연결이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 이제 포스트 구조주의가 정확히 뭔지는 이 이상으로 더 설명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as a result, 그 결과 there was little to unite modern postmodern art other than 라고 나와 있는데 little to하고 이제 other than 나와 있으면은 뭐 말고는 이제 이 포스트 모던 아트라고 하는 것을 통합할 수 있는 건 없다. 즉, 이 the idea that anything goes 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개념 말고는 이제 포스트 모던 아트를 하나로 뭉칠 수가 없다. 어, 그거 말고 설명하기 어렵다. 이렇게 설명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And the preponderance of unusual material and mechanical processes. 자, 독특한 재료와 기계적 과정의 우월함, 우세함이에요. 뭐를 위해서? 어떤 표현을 위해서요. That feel impersonal. 자, 개인화되지 않은 자, 그러한 표현에 대해서 기계적이고 기계적인 과정과 그리고 독특한 재료가 매우 어, 좋다라고 하는 거죠. Though often employing humor. 예, 보통 이제 유머라고 하는 것을 차용하기는 사용하기는 하지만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는 이 포스트 모더니즘 내지는 포스트 모더니즘이랑 연결된 예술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무엇이든 된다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 혹은 내지는 이제 독특한 재료와 기계적 과정이 이런 개인화되지 않은 표현들에 있어서 매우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들로 어, 설명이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문단이었고요. 자, anything goes라고 하는 건 이제 결국 무엇이든 된다 이런 식으로 한국어로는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문단에 at the heart of the postmodernism was conceptual art. 자, 여기 잘 보시면은 이제 was라고 하는 건 동사고 그 다음에 conceptual art가 어, 주어가 되고 있는 어, 도치된 구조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해석할 때에는 그냥 순서대로 해석하시면 되는데 포스트 모더니즘의 핵심에는 이제 개념적 아트라고 하는 것이 있다. Which proposed, 뭐라고 제안한 거예요? The meaning or purpose behind the making of the art. 예술을 만드는 것 뒤 안에, 뒤에 숨어 있는 목적 내지는 의미라고 하는 것은 was more than important the art itself. 예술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제안했던 이 개념 아트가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의 핵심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There was also the belief, 어떤 믿음들이 있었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belief 뒤에 이어지는 이제 동격의 that절이 연결되고 있는데 anything could be used to make art. 예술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이든 사용될 수 있으며 art could take any form. 예술이라는 것이 어떤 형태든 취할 수 있으며 그리고 there should be no differentiation. 어떤 차별화가 어떤 차이점 내지는 차별화가 어, 있어서 안 되겠다. High art and low art. 자, 이제 high art는 이제 말 그대로 높은 거라고 해가지고 이제 고급 내지는 고전 내지는 어떤 그런 좋다고 여겨졌던 예술들과 그리고 low art, 그러니까 낮은 낮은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선 그냥 대중 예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고전 예술과 대중 예술 간의 차이라는 건 없다. 내지는 순수 예술과 상업 예술 간의 차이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믿었던 어, 신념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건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에 해당하는 예술 작품들을 보시면 딱히 예술 작품스럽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가장 대표적으로 보시면은 옛날 이제 예술 작품이라고 할 만한 것들 중에 이제 웬 소변개나 올려놓고 이제 그거를 작품이라고 올려놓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의 형태 자체보다는 그것의 의미 자체를 더 생각하게 만드는 이런 개념 예술 같은 게 있었는데 어, 단순히 이제 그 작품을 이제 어, 개념 예술이다라고 표현하기는 어, 그렇게 할 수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제 그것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문단. 자, Postmodern work in the nineteen seventies. 천구백칠십 년대에 있었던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의 작품들은요. 어, was sometimes derided as art. 자, 이제 예술을 위한 예술로서 조롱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개념 내지는 어떤 목적 의미 자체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저게 대체 뭐냐? 아무거나 해놓고 그냥 저걸 예술이라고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조롱을 많이 받았다는 뜻이에요. 이제 벽에다 바나나 붙여놓는 뭐 그거 예, 유명하죠. 그런 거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ut 하지만 it gave rise to 무언가를 발생시켰어요. The acceptance of a host of new approaches. A host of는 수많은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수많은 새로운 어, 접근을 어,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이런 현상이 발생했다고 하는 거죠. Among these new forms were earth art. 자, 이런 새로운 형태들 중에는 뭐, 뭐가 있었다라고 해가지고 뒤에 뭐가 많이 나와 있는 건데 이것들이 싹 다 주어입니다. 이런 것도 있었고 이런 것도 있었고 이런 것도 있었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건데 Earth art which creates work on natural landscape. 자연 지형에다가 자연 지형에다가 어떤 작품을 만들어내는 earth art가 있었고 그리고 공연 예술, 설치 미술, 어, 어, which consider an entire space rather than just one piece. 하나의 작품보다는 전체 공간 자체를 고려하는 설치 미술이라던가 과정 예술, which stressed, 뭔가를 강조한 거예요. The making of the work as more important than the outcome. 결과 자체보다는 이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것 자체를 강조했던 이제 과정 예술. 그리고 비디오 아트. 비디오 아트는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백남준 이제 예- 미술가의 작품의 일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s well as movement based around feminist and minority art. 자, 이러한 페미니스트 내지는 소수 예술에 기반한 어떤 운동들도 다 이러한 포스트 모더니즘의 새로운 어, 예술 형태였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nineteen eighties. 자, 천구백팔십 년대는요. 무엇을 봤어요? The rise of appropriation as a much used practice. 어, 자주 사용되는 수법으로서 이제 appropriation이 발생하는 걸 봤다라고 하는 건데 appropriation은요. 어, 한국어로 바꾸면은 이제 여러 가지로 많이 바뀌는 경우가 많은데 원래 자기 게 아닌데 그걸 빼오는 거를 appropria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전유, 차용, 유용 이런 식으로 씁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용이라고 하는 건 아이 참 유용하자 해가지고 유, useful 이거 말하는 거 아니고요. 유용도 어, 딴 데서 가져오는 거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자금 유용이라는 말씀 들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어, 남의 돈 빼먹는 거 말하는 거고요. 자, 그걸 말하는 겁니다. 자, painters like John Michael 자, and Keith Haring 뭐 이런 사람들은요. 어, 직접적으로 아예 흉내를 냈어요. 그래피티 스타일을요. While artists like Sherrie Levine lifted lifted라고 돼 있는데 lift는 이제 베끼다는 뜻이에요. The actual work of other artists to use in their creation. 자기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예술가의 어, 실제 작품을 베꼈다라고 하는 거죠. 천구백팔십일 년에 어, 리바인이 photographed Walker Evans photo. 이제 월커 워커 에반스라고 하는 사람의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것을 어, 새로운 작품으로서 제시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하면서 questioning the very idea of original photo. 그래서 이 원본 사진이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에다가 의문을 제시하면서 새로운 작품으로 어, 남의 사진 찍은 걸 작품으로 제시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단. Postmodern art has since become less defined by the form the art takes. 그래서 이 포스트모던 작품은요, 어, 그때부터 어떻게 되기 시작했어? 그 예술 작품이 취하는 형태로 정의되는 경우는 줄어들었고요. 무엇에 의해서 결정되었어요? 이 작품을 만들어내는 어, 작가에 의해서 결정되기 시작했다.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and로 각자 이제 비교급 달린 어, 과거분사가 병렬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그 다음에 제니 홀서라고 하는 사람은요, who came to prominence, 유명해진 사람인데 in the nineteen seventies with conceptual art based from language, 언어로 만들어낸 개념 아트로 유명해졌는데 자, embodies this model, 이 모델 자체를 구체화했습니다.
Some art historian, 자, 몇몇 예술 어, 역사가들은요, 뭐라고 믿어요? Postmodern era가 언제 끝났어요? 이십일 세기가 시작될 때 끝났고 and refer to the following period as post-postmodernism. Post-postmodernism 시대로서 이제 그 이후를 지칭하기 에, 시작했다. 그렇게 해서 이제 post라고 하는 말이 애초에 후기라는 뜻이니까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은 애초에 현대 후반이라는 뜻이고 지금은 어, 천구백칠십 년대라고 하는 시대랑 조금 멀어졌으니까 아예 post post 이렇게 붙여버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포스트 모더니즘은 뭐 형태 자체보다는 그 의미 내지는 이제 아티스트에 집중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걸 설명을 해주는 이제 새로운 예술 기조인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글이 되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해당 지문 설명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치겠습니다.